일월 십오일 수요일 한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열왕기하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아사랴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아이러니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하면서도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에 대해 꼬집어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일부분을 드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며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아사랴가 산당을 제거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려 했던 것처럼 양다리의 신앙이 우리에게는 없는지 점검하며 온전한 순종을 하-, 향해 나아가는 그런 노력을 해 갑시다.